예, 오늘은 맨발 걷기 흥국사 노고산 둘레길을 예, 걷고 있습니다. 여기는 예, 상수리 나무들이 이렇게 울창하게 다 이렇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나무 사이로 얼핏 얼핏 어, 북한산이 예, 정상들이 예, 보이고 있네요. 예, 이런 흙길과 예, 자갈, 모래, 낙엽들이 예, 어울려져서 어, 굉장히 맨발하기는 예, 최상급인 코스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풍산개 토리와 같이 이렇게 하는데 왔는데, 아, 이놈 자식이 지금 많이 찍고 있네요. 예. 어, 그래 그래. 어, 이렇게 찍고 있어요. 예, 굉장히 좋은 코스입니다. 예. 그래서 이 코스를 이렇게 올라가면은 음, 노고산 예, 중턱까지 올라가면은 한 시간 정도의 코스가 됩니다. 예.